뜨개뜨개 목도리의 계절이에요. 이번엔 세상에서 제일 쉬운 목도리 뜨개질 하는 법을 소개합니다. 필요한 재료는요, 엄청 굵은 수면사 오마이베베 2볼, 그리고 12mm 줄바늘입니다. 오마이베베는 기존 베베 수면사와 달리 이렇게 손가락만큼 굵직해요. 수면사는 털 때문에 잘 안 보이니 일반 뜨개실로 보여드릴게요. 첫 코를 만드시고요. 여기에 바늘을 2개 한꺼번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로 코를 7개 더 잡아서 총 8개를 만들어주세요. 바늘 2개로 코를 잡는 이유는 그래야 코 크기가 적당해져서 목도리 밑이 오그라들지 않고 예쁘게 판판하게 뜨실 수 있어서 그런 거예요. 8코를 다 만드셨으면 코가 빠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바늘 1개만 뽑아내세요. 그럼 이제 뜨개질을 시작해볼까요? 겉뜨기로 이 8코를 계속 떠주세요. 앞에서도 겉뜨기, 뒤에서도 겉뜨기, 또 앞에서도 겉뜨기, 뒷면에서 또 겉뜨기, 겉뜨기만 뜨시면 됩니다. 왼손으로 뜨시건 오른손으로 뜨시건 편하신 방법으로 계속 겉뜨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겉뜨기로 앞면 뒷면을 다 뜨는 걸 가터뜨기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터뜨기를 하면 이렇게 가로 줄무늬가 나와요. 실 색상을 바꾸고 싶으실 때에는 뜨던 실을 자르고 새로운 실을 묶어서 연결해주세요. 그냥 두 번 꽉 묶으시면 됩니다. 매듭이 너무 짧지 않게 적당히 길게 묶어주세요. 한 5에서 7cm 정도? 실을 새로 연결하셨으면 아시죠? 또 겉뜨기, 겉뜨기, 겉뜨기 계속 겉뜨기만 하세요. 다시 실 색상을 바꾸고 싶으실 때는 매듭이 있는 쪽에서만 새로 실을 연결해주세요.
왜냐하면 가터뜨기 뒷면에는 줄무늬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줄무늬를 한쪽으로 뒷면으로 다 몰아넣기 위해서 같은 쪽에서만 실을 바꾸는 것입니다. 일반 뜨개실과 달리 오마이 베베 같은 수면사는요, 가터뜨기한 뜨개 무늬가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뜨다가 좀 틀려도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초보이신 분들께 더 강추합니다. 게다가 환상적으로 부드럽고 따뜻해요. 실이 굵기 때문에 단 8코로만 떠도 큼직하고 코수가 적으니 엄청 빨리 뜨겠죠? 하루 만에 완성이 가능해요. 이제 줄무늬를 바꾸면서 생긴 실꼬리를 없애볼까요? 코바늘이 있으시면 편한데요. 그냥 돗바늘로 하셔도 되고 정 없으면 손가락으로 하셔도 돼요. 목도리를 뒤집어서 실꼬리를 목도리와 같은 색에 아무렇게나 끼워두세요. 실이 보송보송해서 절대 티도 안 나고 잘 빠지지도 않습니다. 다른 색 실꼬리도 똑같이 같은 색에다가 대충 꿰어서 숨겨주세요. 코를 만들고 생긴 실꼬리나 코마금하고 남은 실꼬리도 똑같이 대충대충 끼워서 숨겨주세요. 실이 보송보송해서 절대 티 안 나요. 아, 단 8코로 순식간에 목도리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냥 둘둘 감아서 활용하시거나 이렇게 반 접어서 목에 둘러 끼워주시면 더 포근해요. 한번 목에 감아서 묶어주셔도 따뜻하고 귀엽고요.
추울 땐 머리에 한번 감아주셔도 정말 따뜻하고 부드러워요. 단 8코로 딱 두 볼만 있으면 이렇게 긴 목도리가 완성됩니다. 하루만에요. 다양하게 연출해보세요. 슈에이의 뜨개무비는 니트러브와 함께합니다. 매주 월요일에 만나요. 뜨개뜨개.